안녕하십니까. 동의대학교 입학관리팀입니다. 수험생 여러분의 예체능 계열 실기고사에 대한 이해와 준비를 돕기 위해 이천이십육 학년도 수시 모집 예체능 계열 실기고사 안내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 영상이 예체능 계열 실기고사를 준비하는 수험생 여러분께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먼저 실기 우수자 전형의 모집 단위와 모집 인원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본 전형은 음악학과, 디자인 조형학과, 체육학과, 레저스포츠학과, 태권도학과에서 모집을 진행하며 각 모집 단위별 모집 인원은 화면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원 자격은 고등학교 졸업 예정자 또는 검정고시 출신자이며 전형 요소 반영 비율은 실기 칠십 퍼센트, 교과 삼십 퍼센트입니다. 자세한 선발 원칙은 화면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음악학과 실기고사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음악학과는 클래식, 실용음악, 뉴미디어 작곡 세 가지 모집 단위가 있으며 지원자는 해당 모집 단위에 따라 실기 종목을 선택하여 지원하시면 됩니다. 각 종목별 배점 및 유의사항은 동의대학교 입학안내 홈페이지에 게시된 수시 모집 요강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디자인 조형학과 실기고사 안내입니다. 디자인 조형학과는 시각디자인, 산업디자인, 공예디자인 총 세 가지 모집 단위가 있으며 실기 종목은 기초 디자인 또는 사고의 전환 중 하나를 선택하여 지원하시면 됩니다. 실기 종목별 준비물, 실기 주제, 화질 크기 및 시험 시간 등 자세한 사항은 화면에 안내된 내용과 동의대학교 입학 안내 홈페이지의 수시 모집 요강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체육학과와 레저스포츠학과의 실기 종목 안내입니다. 체육학과의 실기 종목은 제자리 멀리뛰기 이백사십 점, 메디신볼 던지기 이백삼십 점, 제트런 이백삼십 점으로 총점은 칠백 점 만점 기준입니다. 레저스포츠학과는 제자리 멀리뛰기와 제트런 각 삼백오십 점씩으로 마찬가지로 총 칠백 점 만점 기준입니다. 모든 실기 종목은 운동복 및 운동화 착용이 필수입니다. 체육학과와 레저스포츠학과의 실기 종목별 배점표는 수시 모집 요강에 자세히 안내되어 있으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실기 종목별 실시 방법과 파울 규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제자리 멀리뛰기입니다. 제자리 멀리뛰기는 출발선의 양발을 지면에 평행하게 붙인 상태에서 근력과 반동을 이용해 도약한 뒤 출발선부터 착지 지점까지의 거리를 측정합니다. 수험생은 총 이 회 실시하며 그중 최고 기록을 최종 점수로 인정합니다. 이어서 제자리 멀리뛰기 파울 규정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다음과 같은 경우에는 파울로 처리됩니다.
출발선을 밟고 도약한 경우, 예비 동작 중 발 뒤꿈치가 들리거나 떨어진 경우, 두 발이 동시에 착지하지 않은 경우, 착지 후 뒤로 넘어지거나 라인 옆으로 넘어간 경우, 출발선에 올라선 후 삼십 초 이내에 도약하지 않은 경우, 이와 같은 상황이 발생하면 해당 시도는 파울로 간주되며 이 회 파울 시 해당 종목에는 최저점이 부여됩니다. 다음은 제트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제트런은 출발선과 도착선이 동일한 자율 출발 방식으로 진행되며 센서를 통해 수험생의 기록이 자동으로 측정됩니다. 수험생은 출발 후 반환점 A, 반환점 B, 반환점 C 순으로 통과하며 반환점 C에서는 오른쪽 또는 왼쪽 회전 모두 가능합니다. 반환점 C를 통과한 후에는 역순으로 반환점 B와 A를 지나 도착선을 통과하게 되며 이때 센서에 측정된 기록이 본인의 최종 기록으로 인정됩니다. 제트런은 일 회만 실시되오니 이 점 반드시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제트런의 파울 규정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다음과 같은 행위는 파울로 간주됩니다. 규정된 코스를 벗어난 경우, 결승선 통과 시 손을 의도적으로 앞으로 내미는 행위, 지주, 반환점을 통과하지 않은 경우, 신발 밑창에 고의로 이물질을 묻히는 행위, 실기 진행 중 봉을 고의로 건드리는 행위, 턴할 때 바닥에 손을 짚는 행위입니다. 이러한 파울이 발생하면 휴식 시간 없이 즉시 실기를 다시 실시해야 하며 이 회 파울 시에는 해당 종목에 최저점이 부여됩니다. 마지막으로 medicine ball 던지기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수험생은 시작선에 양발을 평행하게 지면에 붙인 상태에서 상체의 근력과 반동을 이용해 축구 드로우인, 즉 overdraw와 같은 자세로 medicine ball을 던집니다. 남성은 삼 킬로그램, 여성은 이 킬로그램의 medicine ball을 사용하며 시작선부터 착지 지점까지의 거리를 측정합니다. 수험생은 총 이 회 실시하며 그중 최고 기록이 최종 점수로 인정됩니다. 이어서 medicine ball 던지기 파울 규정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다음과 같은 경우는 모두 파울로 처리됩니다. 볼을 던질 때 또는 던진 후 양발 중 한쪽 또는 양쪽 모두가 지면에서 완전히 떨어지는 경우, 단 던지기 전 준비 자세에서 발의 뒤꿈치나 앞꿈치가 살짝 들리는 정도는 허용됩니다. 시작선에서 던지기 전과 후에 발의 위치가 달라지는 경우, 발이 시작선을 밟거나 선을 넘는 경우, 한 손으로 던지거나 overdraw 자세가 아닌 방식으로 던지는 경우, 볼을 던진 후 손을 바닥에 짚는 경우, 던진 볼이 폭 이 미터의 규정선 밖으로 떨어지는 경우입니다.
단, 던진 볼이 규정선에 닿는 경우는 기록으로 인정되며 규정선 안에 떨어졌다가 바깥으로 나가는 경우에는 최초 착지 지점을 기록으로 인정합니다. 또한 손이나 운동화 바닥에 실기에 불필요한 물질을 바른 경우는 실격 처리되오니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태권도 학과의 실기 종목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태권도 학과의 실기 종목은 품새, 시범, 겨루기 총 세 가지이며 이 중 한 가지 종목을 선택하여 기초 실기와 응용 실기를 실시하게 됩니다. 실기 종목 중 품새는 다음과 같이 진행됩니다. 기초 실기에서는 앞차기, 돌려차기, 옆차기를 각 이 회씩 실시하며 응용 실기에서는 지정 품새인 고려를 실시하게 됩니다. 시범 종목의 경우 기초 실기에서는 뛰어 앞차기, 뛰어 옆차기, 뛰어 돌개차기를 실시합니다. 응용 실기는 익스트림, 특기 발차기, 격파, 태권체조 등 자유시연 형식으로 진행되며 시범과 관련된 모든 동작이 허용됩니다. 단, 무반주로 일 분 이내에 실시해야 하므로 이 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겨루기 종목에서는 기초실기로 돌려차기, 뒤차기, 뒤후르기를 실시하며 응용실기에서는 연결 발차기를 실시합니다.
실기와 관련된 물품과 백색 도복은 수험생 본인이 지참해야 하며 태권도화 착용은 금지되오니 반드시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예체능 계열 실기고사 공통 안내사항입니다. 실기 종목별 배점은 전형 총점 천 점 만점 기준으로 적용됩니다. 실기고사에 응시할 때에는 반드시 수험표와 사진이 부착된 신분증, 주민등록증, 학생증, 여권 등을 지참해야 하며 실기고사 시작 이후 입시라는 수험생은 결시로 간주되어 불합격 처리됩니다. 또한 실기고사에 불참하거나 실기 종목 중 한 종목이라도 응시하지 않은 경우에도 모두 불합격 처리됩니다. 단, 부상 또는 기타 사유로 인해 실기를 실시하지 못한 경우 동의대학교가 정당한 사유로 인정할 때에 한하여 해당 종목에 최저점이 부여됩니다. 아울러 실기와 관련 없는 동작을 실시하거나 부정한 방법 또는 대리시험이 적발될 경우 해당 수험생은 불합격 처리됩니다. 실기고사장에는 수험생과 관계자를 제외한 외부인 출입이 금지되어 있으니 이 점 또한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동의대학교 실기 우수자 전형의 실기고사에 대해 안내드렸습니다. 궁금한 사항이 있으신 경우 동의대학교 입학안내 홈페이지, 입학관리팀 또는 입학처 공식 에스엔에스를 통해 문의해주세요. 이 영상이 예체능 계열 실기고사를 준비하는 수험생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기를 바라며 동의대학교는 언제나 여러분의 꿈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